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저랑 같이 기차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형으로 해서 만드는 거니까요. 저하고 같이 한번 만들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미지를 보시면 여기 있는 실린더로 먼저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실린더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자, 각형수가 조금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때 말했던 것처럼 채널 박스에서 여기 있는 poly cylinder 되어 있는 얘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각형수는 12개, 캡은 우선은 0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뭐 바꿔도 되고 안 바꿔도 사실은 상관은 없지만 요렇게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꾸시고 회전키 1을 눌러서 빨간 색깔로 <clears throat> 되어 있는 회전 부분을 돌리시고, 자, 그러면 여기 있는 rotate 값이 조금 돌아가는데 여기 값을 90으로 바꾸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F11번으로 면을 선택하시고요. 이동키로 앞쪽으로 조금 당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 면, 뒤에 면 Shift 눌러서 선택하시고 Delete 키, 그리고 F10번 키로 자, 선을 앞에 쪽, 뒤에 쪽 선택을 요렇게 해줍니다. 요렇게 앞에 쪽, 그 다음에 뒤에 쪽 요렇게 선택을 해주시고요. Shift 누른 상태에서 더블 클릭 하시면 돼요. Shift 누르고 더블 클릭입니다. 자, Scale Tool R을 누르시고 Shift 누른 상태에서, 자, 떼지 마시고 누른 상태에서, 자, view를 봤을 때 여기 있는 이 녀석을 잡고 당기시면 돼요. 요렇게 보였을 때 Shift 누르고 요렇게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많이 당기실 필요는 없어요. 조금만 당기시고 난 다음에 Scale Tool R인 상태에서 여기 빨간 색깔을 먼저 이쪽으로 쫙 하고 달라붙게끔 쫙 하고 당겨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파란 색깔 쪽 부분을 잡고 쫙 하고 위로 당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과 같이 이렇게 붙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 눈으로 볼 때는 삼각형이지만 얘는 원래 아까 보셨던 것처럼 사각형입니다. 자, MAYA 모델링은 웬만하면 사각형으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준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F8번으로 이 친구의 위치를 조금 위로 올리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Create의 Polygon Primi 여기에 보면 pipe라고 <laughs> 되어 있는 얘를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나 이 녀석을 선택해 주시고요. 아까처럼 자, 위치는 여기입니다. 여기서 여기 값 12개, 12개, 그 다음에 여기 0.1, 0.2 정도 주도록 하겠습니다. 12개, 그 다음에 여기는 0.2.
자, 해서 회전키 1을 가지고 마찬가지 약간 돌리신 다음에 여기 있는 값을 어쨌든 90도로, 그리고 여기는 사실상 움직이면 안 되니까 0 그대로 두시고요. 자, 위치를 갖다 놓는데 아무래도 뭐 정확하게 얘가 어느 정도인지 모르니까 view를, 자, front view에 가셔가지고 숫자 4번을 누르신 다음에 그냥 숫자 4번이에요. F4가 아니라 그냥 숫자 4 눌러주시고 scale tool로 요것도 요 녀석을 잡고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키워주시고, 자, 요것도 약간 납작쿵하게 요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동키로 위치 약간 정렬해 주시고 Shift D 누르신 다음에 Shift D예요. Shift D 누르신 다음에 누르고 난 다음에 이동을 해야 돼요. 이동하고, 자, 여기서 이동하고 난 다음에 다시 Shift D를 누르면 내가 움직이지 않아도 얘가 그대로 옆으로 복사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복사가 되셨으면 이제 거의 앞에 부분 대략적으로 우선 완성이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앞에 있는 부분은 어떻게 만들면 되냐면 Shift D를 눌러서 하나를 그대로 복사를 하시고요. 스케일로 약간 줄이신 다음에 요것도 조금 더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줄이시고, 자, 여기서 좀 줄여주신 다음에 위치를 자, 그대로 갖다 놓으시고 다시 Shift D를 눌러서, 자, 너무 <laughs> 너무 납작해졌네요. 자, 최대한 근접하게 갖다 놓으셔야 됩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얘가 반이 겹친다든지 아니면 띄어져 있다든지 그러시면 안 돼요. 약간 겹치는 건 상관이 없는데 뭐 많이 겹친다든지 그러시지 않도록 조금 조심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우선은 얘를 부드럽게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뭐 애니메이션 같은 데 보시면 여기가 부드럽게 둥근 형태가 되지 이런 식으로 각진 애들이 돌아다니면 이상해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걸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이제 이건 제가 쓰는 용어이기 때문에 정확한 전문 용어는 아니에요. 이제 제가 생각하는 이제 용어는 바리게이트라고 해가지고 여기를 이제 벽을 치는 겁니다. 자, 둥글게 되려고 하는 이 속성을 바리게이트를 쳐서 여기까지는 넘어오지 않게끔 이렇게 바리게이트를 쳐주시면 다른 부분은 둥그러지지만 여기 바리게이트 때문에 여기는 요만큼만 둥그러지고 멈추게 되는 겁니다. 그럼 바리게이트는 뭘로 치면 되냐면 여기 있는 mesh tool에 Insert Edge Loop를 선택하시고, 자, 요거를 선택하시고 옵션이 안 보이면 여기를 더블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기를 더블 클릭하시면 이렇게 옵션이 뜨겠죠. Reset Tool 누르시게 되면 첫 번째 게 선택이 되니까요. 뭐 다른 거 옮길 필요 없이 그냥 바로 이렇게 클릭, 그 다음에 뒤쪽에 클릭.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도 여기 클릭, 그 다음에 뒤쪽에도 여기 클릭해서 서로 양옆을 조금 넉넉하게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3번을 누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둥그레지는 걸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 아까처럼 했던 거 그대로 자, 한 번 더 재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는 게 조금 나는 좀 힘들다, 나머지 여기 있는 애들 때문에 힘들다라고 하신다면, 자, 우선은 자, 얘 말고 나머지 애들은 우선은 H를 눌러서 조금 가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아까처럼 여기를 눌러주시고, 자, 그 다음에 혹시나 여기 눌러서 H를 눌렀는데 만약에 안 돌아온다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뭐 F8번이든 아니면 W 눌러가지고 한번 눌러주시면 또 되더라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나머지는 자, Shift 눌러서 여기 선택하고 H, 그리고 여기는 다시 요걸 눌러서 자, 바리게이트를 성실하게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넘어오지 말라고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 이제 3번을 누르시고 자, 다시 여기 있는 걸 H 눌러서 다시 보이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바리게이트를 똑같습니다. 자, 귀찮은 건 맞아요. 이게 너무 귀찮습니다, 사실. 이게 하고 모델링 끝나고 다시 이걸 재정리를 해야 된다는 게 사실 마냥 쉬운 일은 아니실 거예요. 하시면서 이것 때문에 조금 막 와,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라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근데 우선은 한번 해보시면 그래도 자, 많이 이제 조금 하시다 보면 이제 조금씩 본인들도 편해지는 걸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때까지 약간 힘들더라도 다 바리게이트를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바리게이트를 치시고요. 여기도 치고 여기도 치고 안쪽에도 똑같이 요렇게 쳐주시고 3번. 사실 하나 원래 만들어서 그냥 옮기시는 게 제일 좋기는 해요. 근데 이거를 처음에는 원래 low polygon을 했다가 이제 high polygon으로 작업을 보통 많이 넘어가니까 그 과정 사이에서 처음부터 하나 만들어서 넘기셨다면 조금 더 작업을 편하게 하실 수가 있겠죠. 시간 단축도 여러분들 작업하실 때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니까요. 만약에 나는 좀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것처럼 조금 시간을 이렇게 무의미하게 쓰는 게 좀 싫다라고 하신다면 조금 생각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좀 더 편하게 작업하시는 거를 한번쯤 고민해 보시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 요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옆에 있는 사각형 부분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이제 요거를 받쳐주는 박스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자, 여기를 보시고, 자, 스케일 툴로 키워 주시고, 그 다음에 요것도 좀 더 키워 주시고, 요것도 좀 더 키워 주시고, 자, 해서 위치를 요렇게 만드시고 얘를 최대한 근접하게 갖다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고 하시는 게 제일 좋으니까요. 요렇게 해주시고, 자, 요것도 만약에 나는 스무스하게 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마찬가지, 최대한 요렇게 조금 잡아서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자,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에 사실은 이게 너무 중간에 공백이 많이 비니까 중간중간에 사실은 하나씩 요렇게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요렇게 한 중간중간 넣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게 조금 귀찮다 하시면 뭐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귀찮아 하시면 이쁜 작업물이 나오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 그런 귀차니즘과 이제 싸움에서 이겨내셔야 될 겁니다. 자, 해서 이제 요런 느낌으로 이제 갖다 놓으시고, 그 위에 부분도 마찬가지인데 요거는 사실은 <laughs> 만들기 전에 하는 게 좋긴 한데 우선은 뭐 했으니까 Shift D로 복사를 하시고요. 자, 스케일로 이렇게 줄이겠습니다. 뭐 이렇게 줄이시고, 자, 원래는 하기 전에 하는 게 제일 좋은데 이미 해버렸으니까요. 그냥 새롭게 만들게요. 그게 더 빠르겠다. 자, 우선은 요거는 좀 올려주시고요. 다시 박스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 자, 요거를 우선은 위치를 당연히 오버되지 않게끔 갖다 놓으신 다음에, 자, 스케일로 요렇게 키워주시면 되겠습니다. F11번으로, 그 다음에 앞에 면 뒤에 면 잡고 Shift 마우스 오른쪽 키 Extrude Face로 offset을 요렇게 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시고 Delete 키로 지워주세요. Delete 키로 지우시고, 자, 다시 F10번 키로, 자, 여기 있는 면을 붙여줘야 되는데, 여기 있는 면과 여기 있는 부분을 붙여줘야 되는데, 붙일 때 쓰는 거는 뭐냐면 Append to Polygon 요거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해서 여기랑 여기 G 버튼 누르고 여기랑 여기 G 버튼, 여기랑 여기 G 버튼, 다시 여기랑 여기, 그 다음에 W로 빠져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과 같이 이제 아까 보셨죠? 자, G 버튼을 눌러가지고 이렇게 붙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아까 했던 것처럼 여기 있는 Insert to, 여기 있는 이거 Mesh Tool의 Insert Edge Loop로 여기를 선택해 주시고 요것도 바리게이트를 요렇게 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안쪽도 마찬가지 요렇게, 그리고 여기도 치시고, 그 다음에 여기 안쪽에도 마찬가지 요렇게, 그 다음에 여기도 요렇게 좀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선 양옆에도 요렇게 두 개를 쳐야 되는데 그것도 그 옆쪽으로 해서 선을 클릭을 해주시면 요렇게 바로바로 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쁘게 바리게이트를 요렇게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쳐주시면 이제 3번을 누르시게 되면 지금과 같이 이쁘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여기까지 끝이 나고요. 자, 이것도 뒤쪽은 그대로니까 Shift D 눌러서 하나 그대로 복사, 그 다음에 스케일로 R로 눌러서 약간 줄이시고 위치 정렬. 자, 뭐 키우고 싶다 하시면 여기서 뭐 스케일로 좀 더 키워가지고 그 다음에 뭐 위치를 조절하셔도 무관합니다. 뭐 이렇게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거의 다 돼갑니다. 자, 여기 이제 바퀴를 만들어 볼 겁니다. 바퀴를 만들려면 우선 얘를 더 위쪽으로 좀 올리겠습니다. 바퀴 만들기 좀 불편하니까요. 너무 딱 붙어 있으면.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친구를 선택하겠습니다. 도너츠 같이 생긴 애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Polytools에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위에 거는 12개, 밑에 거는 8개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12개, 8개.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값은 0.2 정도 주겠습니다. 0.2 정도 주시고요. 자, 이렇게 됐으면 여기 안에다가 이제 면을 채워 넣어야 되는데, 그거는 자, 실린더를 만들어 주시고, 자, 요거는 F10. 자, 여기서 F11번 키를 누르시고요. 아래쪽 면. 자, 아래쪽 면을 제거를 하겠습니다. 자, 제거를 하시고, 자, 요거를 F8번 키로 위치를 내려주시고, 자, view는 우선은 여기보다 다른 view에 가서 조금 더 보시면서 크기 조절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도 조금 반투명하게 해서 자, 크기를 조금 조절해 주시고요. 하시고 다시 크기 놔두신 다음에 약간만 더 키울게요. 자, 그 다음에 자, Shift D 누르시고 스케일로 줄여주시고 요 위에다가 이제 박스를 하나 그대로 올려주신 다음에 스케일로 약간 줄여주시고요. 여기서 Edit Mesh는 아니고 mesh의 smooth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수치값은 2로 바꿔주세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나머지 드래그 전체 선택하시고 합쳐주는 거 mesh tool에 combine을 눌러줍니다. 하고 3번 눌러주시면 지금같이 이제 완성이 될 겁니다. 회전키를 누르시고 자, 여기를 마이너스 90도 위치를 자, 내가 원하는 위치에다 갖다 놔야 되겠죠? 갖다 놓으시고 자, 여기에 있는 축을 자, 여기 있는 축을 요 아래쪽으로 맞추겠습니다. 축은 D를 누르시고 그 다음에 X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자, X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이제 위치를 이렇게 정렬하시면 되겠습니다. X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이쪽에 있는 축을 이쪽으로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축이 바뀌었으면 이제 요거를 반대쪽으로 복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Edit에 자, Duplication Special을 누르시고 자, Edit에 Reset Setting을 누르신 다음에 여기 값을 중간에 있는 값을 마이너스 1을 주시면 지금과 같이 만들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하시고 위치 여기에 두신 다음에 Shift D 누르시고 하나 그대로 복사, 다시 Shift D 누르고 복사, Shift D 누르고 복사, 다시 Shift D 눌러서 이렇게 이동키로 조금씩 움직이면서 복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이제 다 돼가니까요. 자, 12개 그대로 하시고 캡 값은 0. 아, 그냥 이건 12개로 그대로 갈게요. 자, 회전키를 가지고 여기 X쪽 값을 마이너스 90 이동키로 자, 갖다 놓으시고 스케일로 조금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스케일로 다시 조금 더, 그 다음에 Shift D 복사, 다시 Shift D로 복사. 너무 크니까 여기를 조금 줄여주시고 내려주시고 위치를 조금만 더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또 이제 두 개를 잡고 Shift D로 복사, 위치를 요렇게 놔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이제 완성이 됐고요. 마지막 이제 여기 굴뚝을 만들어 줄 건데 그것도 마찬가지 실린더를 눌러 주시고 여기 있는 값은 12개, 캡은 0. 자, 여기서 만들어서 위에 올릴게요. F11번으로, 자, F11번으로 위에 면, 아래면 지우시고, 자, F10번으로 자, 선을 더블 클릭, Shift 눌러서 위로 올리시고 스케일 툴로 확장, 그 다음에 Shift 누른 상태에서 안쪽으로 당기신 다음에 여백이 조금만 들어가신 다음에 그 다음에 스케일로 이런 식으로 잡아 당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로 위치를 올려주시고 크기는 좀 조절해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아까 했던 것처럼 여기에 이제 요렇게 바리게이트를 쳐줍니다. 그리고 요런 식으로 해주시면 이제 완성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기차 만드는 거였고요. 동영상으로 참고하시고 만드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감사합니다.